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부터는요, 챕터 십이 장 비용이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오 번 문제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비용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자, 우선 비용에는요, 눈에 보이는 명시적 비용과 묵시적, 암묵적 비용이 있죠. 이 둘을 합쳐서 우리 경제학에선 전체의 진짜 비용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리고 생산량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비용이 가변 비용이고요. 생산량에 영향을 받지 않는 비용이 고정 비용이죠. 그리고 우리가 한번 지출한 다음에 더 이상 회수가 불가능한 그런 비용을 매몰 비용이라 하죠. 자, 일 번에 보시면 조업을 중단했습니다. 회사가 문을 닫았어요. 남아있는 계약 기간, 기간 동안에 계속 지불해야 돼. 내가 임대료를 일 년 동안 내기로 했어. 매달. 근데 중간에 사업을 접어도 임대료는 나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러한 비용을요, 우리가 한번 엎질러진 물처럼 한번 지출하게 되면 더 이상 회수가 불가능한 비용, 그런 임대료는요, 매몰 비용이라 하죠. 고정 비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썬코스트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고정비용은 생산을 하지 않아도, 생산 안 하면 생산량에 의해서 영향받지 않는 거니까 두 개는 다른 얘기예요. 자, 다음 이 번. 평균 총 비용이 에이씨라고 할게요. U자 모양이 되어 있을 때, 자, 요렇게 U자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평균 총 비용, 아니면 그냥 에이씨라고도 하죠. 자, 여기 최저점을요, 엠씨가 관통해서 지나가죠. 그러니까 통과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통과한다. 뭐 간단한 그래프로 보시면 되겠고요. 뭐 좋은 문제는 아니에요. 개념 잡기 위한 거예요. 우리가 최근에는 함수식을 줘가지고 비용함수로 나타내서 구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다음 삼 번. 수확 체감 법칙이 발생하고 있는 경우에는, 여러분, 한계 수확 체감의 법칙이 발생하게 되면 이게 한계 생산이, 노동에 대한 한계 생산이 체감한다. 이렇게 되면 생산함수랑 비용함수랑 여러분 쌍대관계에 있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우리 총생산으로 표현을 할까요? 자, 그러면 노동이 있고 여기 Q가 있어. 그러면 얘가 체증적으로 증가하다가 나중에 체감적으로 이렇게 증가하는 상황이 발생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걸 비용곡선으로, 비용함수로 표현할 때는 어떻게 돼요? 이걸 이쪽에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요. 이렇게 할까요? 음, 여기 밑에다 그냥 할게요. 자, Q가 되고, 물론 이제 생산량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거니까 고정비용이 없다라고 하면, 아니면 총 가변 비용만 나타내는 것인데, 이렇게 될 때는 체감적으로 증가하다가 여기서 체증적으로 이렇게 증가하게 되죠. 이해 가시죠? 자, 생산함수 표현할 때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평균 생산이 이런 식으로 되고요.
그러면 비용 함수는 이렇게 에이씨는 이렇게 되고 에이티씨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내는 한계 생산은 이런 식으로 평균의 최고점을 지나갑니다. 얘가 한계 생산. 한계 비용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돼서 엠씨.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평균 생산이 체감하는 구간에서는 한계 비용이, 여기 한계 생산이 체감하는 수학 체감의 법칙 하에서는 한계 비용이 증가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감소한다가 아니라 증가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고요. 다음 사 번. 가변 비용과 고정 비용이 발생하고 있는 평균 총 비용 곡선과 평균 가변 비용 곡선이 이게 둘 다 U자 형태가 되었을 때는 여러분 평균 가변 비용도 U자 형태인데 최저점을 엠씨가 지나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고 여기는 점차 점차 붙게 되겠죠. 왜냐하면 평균 고정 비용은 생산량이 증가함에 따라서 그래프 잘 좀 체크하시고요. 제로가 되는 것이니까 이렇게. 자, 그래서 요 끝에 이렇게 폭이 좁아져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제가 색깔로 한번 집어넣으면 요 차이가 뭐라고요? 평균 고정 비용이요. 평균 고정 비용은 계속 계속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즉 다시 말씀드리면 평균 비용의 최저점보다 평균 가변 비용의 최저점이 더 왼쪽에 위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평균 가변 비용의 최저점 에이브이씨의 최저점은 평균 총비용 에이씨의 최저점보다 생산량이 더 작다. 왼쪽에 최저점이 위치한다. 그 뜻이겠죠. 자, 이거 그 공부를 위해서 우리가 체크하시면서 개념 정리하시는 거니까 가볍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십육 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